표정 푸시고.
첫 회사에서 회식할 때면 회식 자리표를 짜서 나눠준대요. 그래서 사장 주변에 예쁘고 잘 웃는 여직원을 배치한 표.
여직원 3명이서 늦게 가도 3명 자리가 딱 비어져 있어요. 먼저 가면 먼저 가는 대로 앉히고 앉으라고 하니까 비워놨는데 어떡해.
그럼 거기 앉았어요?
너무 싫은데 나는 술도 잘 못 먹는데 거기 앉으면은 술을 계속 먹어야 되고 내가 거기서 기쁨 줘? 뭐 이런 게 된 느낌이라 너무 그 자리에 앉아있는 그 자체가 싫었거든요. 뭐 하라는 건지, 그리고 술 따르라 그러고 뭐 누구 과장님 술잔이야 뭐 하나?
옆에서 술 마시라고 할 때 술만 마시고, 그죠?
막 이러면서 술이나 따라고 가만히 있고 뭐 하는 건가 싶어가지고.
뭐예요? 내 연애가 왜들 그렇게 궁금한데?
남자친구가 있냐는 질문부터 만나면 뭐 하냐, 남자친구 집에서 자느냐, 남친 집에 가면 뭐 하냐.
아, 미쳤나 봐. 왜 그런 게 궁금하지?
이거 왜 궁금하지?
와, 미쳤다 진짜.
이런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여직원의 연애에 대한 관심이 너무 많은 거죠.
휴가를 내면은 오 남자친구랑 놀러 가나 봐. 해외 여행 간다 그러고 오 남자친구랑 가나 봐. 막 이런 식?
기승전 남자친구. 주말에 남자친구랑 뭐 했어?를 서슴없이 물어보는 회사 이야기도 있고, 밤늦게 만나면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밖에 없는데 그게 뭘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저 왜 묻는 건지 너무 궁금한 게, 그래서 나 나한테 관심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뭣도 아니야. 그렇게 많이 관심 있는 건가?
막 50대
아,
관심 있어서 그런 말 하나?
50대
관심이 있어서? 관심이 있어서 물어보는 거야?
심리를 모르겠어.
남자친구랑 가는데요? 라고 하면 뭐라고 하고 싶은 걸까요?
잘 다녀와.
<laughs> 아, 덕담해주려고?
재밌게 놀고.
용돈이라도 줄 거야,
맞아.
맞아,
뭐야.
용돈 줄 거야, 뭐야.
맞아.
이게 어떤 40대 이상의 어떤 소위 기성세대라고 말하는 그런 분들이 만약에 이 영상을 본다면 말을 하고 싶은 게, 우리는 삭막한 문화를 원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최소한의 개인주의, 그러니까 개인주의라고 하면 또 오해할까 봐. 우리가 으쌰으쌰 공동체 막 이런 식으로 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다 같이 모여서 뭔가 하는 거를, 그리고 이야기를 주고받는 거를 꺼려하는 거라는 건 아니지.
아니죠.
근데 자꾸, 아, 요즘 애들은 뭐도 없고, 뭐도 없고라 그래야 돼.
정도 없고, 막 뭐.
정도 없고, 이럴까 봐. 아, 이거. 형들 이런 상황에선 어떻게 할 거야? 회식에 가서 회사 내 실세인 절대 갑 부장님이 계약직 여사우 옆으로 은근슬쩍 접근해서 테이블 밑에서 꼼지락거리고, 여사우는 매우 불쾌한 표정을 짓는다. 1번, 난 아무것도 본 적 없다. 최면을 걸고 여사우는 평생 그 자리에 있었던 사우들을 저주한다. 2번, 절대갑 부장님을 제지하고 찍혀서 회사 생활 쫑난다.
그냥 무난한 버전. 그 사이로 가서 부장한테 술 따라준다. 부장님한테 말 시켜서 그 여사우 못 건드리게 시간을 좀 끌어주고 여사우한테 가서 누구누구 부장님이 찾으시던데요? 하고 다른 테이블로 보낸다. 이게 정말 무난한 건데 <laughs> 다른 분이 다 같이 일어나서 댄스 파리.
괜찮네.
<laughs>
부장님 일어나시죠? <laughs>
춤 한번 추시죠.
근데 막 많아요. 막 큰 소리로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라고 얘기해야죠. 라는 댓글 밑에는 정말로 그럴 수 있을까? 절대 갑한테 찍혀서 회사 생활 쫑나고 길바닥에 내던져질 수도 있는데? 라고 대댓글 다신 분도 있고, 다른 분은 내가 다니는 외국계 회사는 성희롱에 워낙 강력히 처벌하니까 직급 높아도 절대 성추행 성희롱은 못하는데.
이래야지.
진짜.
아니 누가 나서가지고 순진무구한 척하면서 그거 막아주고 이런 게 아니라 애초에 그 짓을 할 수 없게끔 어떤 보이지 않는 굉장히 큰 장치가 필요한 것 같아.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공동체에서 밀어내고 해야지 계속 존재하니까. 여기 고마웠던 일도 하나 공유할게 라는 제목이 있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공공기관에서 나 사회초년생을 보냈어. 거기는 물갈이가 없으니 고인물이 계속 썩어. 문제는 항상 과장 이상급과 회식이었지. 러브샷이나 뭐 이런 건 당연한 거고. 2차, 3차 노래방에 불려나와. 브루스나 껴안는 건 기본 옵션이고 대충 화장실에서 시간 보내려고 했는데 어떤 놈은 그 와중에 나 찾으러 다니더군. 짜증나서 나갔더니 우리 주임이었어. 내 가방 들고 나와서 나한테 택시비 쥐어주고 얼른 집에 가라고 하더라. 택시 타면 꼭 번호 적어서 보내고 큰 길로만 가라고. 팀장님이랑 자기가 대충 알아서 커버 칠 테니까 조심해서 가라고. 나 정말로 그때 너무 고마웠다. 적극적으로 막긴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거 나도 잘 알아. 정색하고 소리 질러주길 바라는 건 아니야. 한 사람씩 주는 이런 작은 도움들이 당사자한테는 큰 도움이 되고 고마움이 돼. 근본적으로는 성희롱 즐기는 놈들이 사라져야 하지만 그런 걸 보고 어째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팁으로 남기고 가. 지금 막 두세 명 정도 얼굴이 지나갔거든요. 저도 읽으면서. 당장 바뀌긴 어려워도 이런 분들이 많으면 바뀌지 않을까? 그 사람들이 높은 사람이 됐을 때 적어도 그렇게 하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들었어요.
새벽에 이런 글이 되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나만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익명이라도 쓰는 게 망설여지네요. 지금 같으면 그렇게 대처하지 않았을 텐데 너무 바보 같았다. 고등학교 때 상처를 입고 회사에서도 상처를 입고 지금은 같은 일을 당하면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이거 성희롱이에요. 물론 또 당했을 때 진짜 입 밖으로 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편의상 일기처럼 적었대. 일기처럼 적은 글이 되게 많았어.
되게 슬픈 얘기인데 담담하게 써. 그게 제일 슬퍼.
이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창 자체가 없었다는 거가 너무 신기하고 이 게시판을 읽으면 그냥 계속 그런 생각이 들고 나 남잔데 내가 26살 땐가 호주에서 워킹으로 일하고 있었는데 말 사육하는 걸 했어. 그 일하던 호주 할배가 젠틀맨으로 소문난 할배였는데 나한테는 변태 악마로 변했대. 계속 그걸 만졌대. 몇몇 성범죄자들이 그러잖아. 여자애가 아무 말 없어서 좋은 줄 알았다. 이거 정말 개소리야. 너무 놀라서 말이 안 나오는 거야. 충격받아서. 지금은 머리도 짧고 누가 봐도 살찌고 키 작은 아재인데 그때 생각하면은 이런 댓글 해요. 형 힘든 얘기 해줘서 고마워.
때로는 아픈 상처는 말 안 하고 깊숙이 담아둬도 좋지만 가끔은 털어놓고 마음이 편해지는 경우도 있더라. 형이 이젠 좀 마음이 편해졌으면 좋겠어. 20대의 형을 이제 아재인 형이 안아줘. 수고했다고. 토닥토닥. 댓글을 확인하는데 씨리얼이 요즘
응,
너무 미투에 대한 영상이 많이 올라온다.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특정 색을 띠기 시작했다.
응, 봤어요.
맞아. 그건
그게 돈이 된다는 걸 알고 씨리얼이 그러나 보다.
아침에 와서 얘기했어요.
며칠 전에 내가 아는 사람도 그렇게 말하더라고. 이때다 싶었냐. 우리가 젠더 이슈뿐만이 아니라 노동 이슈, 청년 이슈 이런 얘기들 많이 하고 그러는데 상하관계, 권력관계, 갑을관계가 지금 젠더 이슈랑 굉장히 복합적으로 얽혀져 있고 그걸 따로 떼어놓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이슈들을 동시에 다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다시 한번 이렇게 할까?
끝.
되게 힘 빠져 보여.
배고파서 그래.